네, 인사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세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시픽 모델 스트레이키즈 방찬.
필릭스.
창빈.
현진입니다.
네, 네시픽에서 신제품이 많이 나왔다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아, 그럼요.
아, 네, 그러면 잘 알고 있죠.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오늘 신제품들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네, 첫 번째 제품은요, 바로 제가 들고 있는 이 제품 미스트 세럼입니다.
와우.
이제 흔들어가지고 창빈 형한테 제가 한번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착착착.
와우. 야, 이거 하나도 안 끈적인데요?
아, 그쵸, 그쵸.
완전 촉촉한 것 같습니다. 무대 위에서 조명이 세서 저희는 무대를 하고 나면은 건조할 때가 진짜 많잖아요.
맞아.
근데 또 화장을 지우기는 그렇고 그럴 때 이렇게 한 번씩 뿌려주면서 사용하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오, 진짜 그렇게 사용해도 진짜 좋을 것 같긴 해.
향도 좋네요.
완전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자, 그럼 그 다음 제품은 어떤 제품이죠?
혹시 선크림 자주 바르시나요?
아니요, 저는 아, 끈적끈적한 걸 너무 싫어해서 발라야 되는 건 알고 있지만 자주 안 바릅니다.
아. 아, 네네. 그래서 제가 바로 이 선 에센스를 소개해드립니다.
오.
아, 일단 제가 한번 발라, 발라봐도 될까요?
어, 당연하죠.
오, 좋아요.
발라드릴게요. 그래서
와우.
기분이 어떠세요?
기분이요? 그냥 어, 근데 이것도 진짜 안 끈적거린다.
네.
진짜 하나도 안 끈적거리고 오히려 촉촉한 것 같습니다.
음. 네, 맞습니다. 유기자차, 무기자차, 선크림의 장점만 쏙쏙 담은 제품으로 가볍게 바르기 좋은 제품입니다. 요즘같이 뜨거운 햇빛의 자외선 차단제는 필수이신 거 아시죠?
음. 아, 알지.
네, 그래서 우리 피부는 소중하니까요. 어, 요즘 제품 한번 사용해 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예, 추천합니다. 자, 이제 다음 제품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마지막 제품은 제가 한번 소개를 해볼게요. 네, 네시픽의 베스트셀러 오리진 세럼이 마스크팩으로 출시된 제품이라고 합니다.
와우.
네, 저는 이제 자주 마스크팩을 사용하는 편인데, 이제 보통 마스크팩을 사용하면 이제 한 장씩 들어있어서
아,
네.
이렇게 포장지를 뜯고 또 이거를 또 해서 이렇게 펴줘야 되는데 이게 은근 번거롭고 되게 어렵더라고요.
맞아. 음, 알지, 알지, 알지.
네, 근데 이건 이렇게 물티슈처럼 뽑아서 사용하는 제품이네요. 와우. 이게 진짜 진짜 간편하고 좋은 것 같아요. 일 일 일 팩 하시는 분들께 저는 진짜 강추드립니다.
와우. 네, 오늘은 이렇게 네시픽의 신제품들을 저희가 한번 이렇게 소개해 봤는데요. 그럼 이제 인사드려볼까요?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하나, 둘, 셋.
새벽!
감사합니다.
스트레이키즈였습니다. 안녕.